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짚어서 말씀드리는 천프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여러 번 설명드렸던 블라스트 코인인데요. 방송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라스트 코인 어, 하락세 굉장히 깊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해당 종목의 역대 최저점, 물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긴 하지만 어, 최저점을 계속해서 갱신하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은 저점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어, 다시금 조금씩 반등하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블라스트 코인은 좀 아쉽게도 예, 좀 약세로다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 일단 시장에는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제가 안 좋은 정보들을 좀 많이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도 시장이 전반적으로 안 좋은 하락세로다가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말씀드릴 이슈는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인 만큼 말씀드리는 제 입장에서도 기분이 좋은 상황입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거는 가상자산 보험이 이번 주 중에 출시가 될 예정이다. 물론 이제 흥행 여부는 불확실한 상황이기는 하지만 예, 일 호 가상자산 보험 상품이 출시가 되는데, 내용은 이런 전산 오류라던가 해킹 등의 문제로 어, 나의 자산이 손실이 발생을 했을 때 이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상품이다라는 점이 중요하고요. 이렇게 해킹 등의 문제가 발생을 하면 손실이 굉장히 크고 이런 불안한 마음 없이 코인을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조금은 더 활발해질 수가 있고 상승장, 네, 수급이 들어가게 되면 어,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여기에 더해서 지난주 일주일 사이에 가상자산 상품에 사억 불이 넘게 유입이 되면서 한화로 육천백십억 원이거든요. 엄청난 돈이 들어오고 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앞서서 마운트곡스에, 예, 마운트곡스에 어, 물량이 나왔잖아요. 네, 그렇고 이제 독일 정부에서도 매도세로다가 진행을 하면서 매도 압력이 굉장히 심했는데 그 시-, 급락한 시장을 방어를 하고 저점 매수의 기회로 삼으면서 시장을 어느 정도는 방어하면서 상승세, 반등세로다가 지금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서 다른 전문가들도 이제 하나 둘씩 시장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같이 코인이 바닥을 쳤을 때 다시 매수의 기회가 오고 그 다음에 매매 타점만 잘 잡게 되면 나의 투자금의 어, 사이즈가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런 만큼 지금 같은 기회장에 투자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정말 나의 사이즈를, 투자금의 사이즈를 늘릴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일단 스토맥스로 다시 넘어와서요. 보시면은 지금 육천 원 부근에서는 지지받는 모습 확인되셨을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위치이거든요. 왜냐하면은 해당 위치를 이탈했던 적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바닥권에서 다시 돌파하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죠. 그 이후로는 한 번, 두 번 해당 위치를 갖다 이탈했던 적이 단 두 번밖에 없었고, 두 번도 바로 이제 그래도 소폭 추가적인 조정 이후에 오천 원 부근에서는 다시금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큰 상승이 여러 번 나왔었습니다. 그죠? 그만큼 육천 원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이고, 만약에 여기를 물론 일시적으로 이렇게 살짝 이탈이 나왔다가 다시 지지받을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손절가를 잡는다라고 하면 오천 원은 손절가를 잡고 보셔야 되고요. 그러면은 이 위치, 고점, 고점 이런 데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손절 쳐야 되나? 라는 것을 어, 고민 걱정 많이 하실 텐데요. 특히나 뭐 신규 상, 신규로 진입을 노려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그렇게 육천 원이 바닥 구간에 근접했고 만약에 더 빠진다 하더라도 오천 원에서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어, 그럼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봐야 되나 여러 가지 좀 고민이 되실 텐데, 어, 이런 매수 타점, 매매 타점이 너무 어렵고 나는 어떠한 정보도 없어서 너무 코인 투자하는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방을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 뭐 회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로 예, 지금 진행 중이니까요. 들어오셔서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육오 공삼공구 번으로 문자로 적어서 정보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 제가 확인을 하고 고급 정보들 받을 수 있는 정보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서 신규 매수가는 물론이고, 네, 그리고 추가 매수 방법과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해서 모두 다 알려드리는 방이니까요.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켓메이커의 평단가, 그리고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파는지 모두 다 알려드리니까 투자하시기에 굉장히 쉽겠죠. 보통 이제 가장 고민하시는 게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우시잖아요. 이 어려운 점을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다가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모두 받아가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들을 영상은 물론이고 이렇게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고 그로 인한 급등 코인들이 속출을 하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정보방을 보시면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는지 얼마에 드렸는지 아마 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그냥 뭐 영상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미 급등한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워낙 고점에서 물리게 되면 급등한 코인들은 예, 고점에 물리게 되면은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죠. 아직 바닥권에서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이제서야 추세를 전환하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상승 초입 구간의 장점이 뭐냐면은 조금 느릴 수는 있겠지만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할 수가 있고 위험성이 적다, 예, 위험성이 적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자, 그런 정보들을 정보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앞서서 보시면은 예, 언제 사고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모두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맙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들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정보방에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와 매도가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구매 가격까지 해서 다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급등하기 전에 바닥권에서 저희가 공개를 해드려서 여러분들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감사하게도 개인적으로 감사 인사도 많이 주셨는데요. 자, 보시면 니어 프로토콜 앞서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월 육일 날짜에 저희가 첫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아까 전에 이제 정보방에서 보셨듯이 추가 매수도 한 번쯤 진행을 하고 나서 삼월 십팔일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이백사십삼 퍼센트라는 정말 경이로운 수익을 남겨드렸거든요. 물론 모두 다 이백사십삼 퍼센트라는 수익을 다 드신 건 아닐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십 퍼센트, 어떤 분들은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분할로다가 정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일부 물량들은 끌고 가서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었고요. 이 종목뿐만이 아니고 아발란체 역시도 마찬가지로 얼마 사십이만 원 부근에서 진입을 한다. 얼마에 진입을 하고 평단가 얼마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답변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좋은 종목들 저점에서 이제 상승 출발하는 종목들 위주로다가 선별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앞서 보여드린 니어 프로토콜에 이어서 엄청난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백십오 퍼센트 수익권에 도달했고 언제 매수를 했냐? 예, 일월 달에 이렇게 저점에, 정말 저점에 매수 진입을 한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타다가 분할 매도, 분할 매도 진행을 하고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이렇게 십오 퍼센트의 수익에 도달했습니다. 물론 요거는 조금 기간이 걸렸습니다. 두 달 조금 안 되게 걸리긴 했지만 두 달에 백 퍼센트 이상의 이런 수익을 냈다라는 거는 충분히 계좌의 사이즈를 늘릴 수가 있었겠죠.
지금 자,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과 아발란체 두 종목 모두 다 경이로운 수익을 달성했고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저점에 정확하게 시세 분출 전에 매수를 해서 매도를 정확하게 사인을 드리면서 목표가를 드리면서 수익을 기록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런 종목들 역시 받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구육오 공삼공구 번으로 정보방 혹은 코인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해당 종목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 입장 방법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뭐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제가 바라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또 열심히 심혈을 기울여서 이런 좋은 코인들을 갖다가 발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일부터 혹은 오늘 오후라도 당장이라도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다. 나는 매일매일 이런 수익이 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 혹은 시장에 대한 정보를 받으면서 수익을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시는 게 어려울 수도 있고 아무래도 적응을 해야 되니까 너무 큰 자금으로 하진 마시고요. 어, 기본 운영하시는 자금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운영하시다가 만약에 저랑 했는데 계속 계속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을 하고 진짜 이런 수익들이 발생이 된다 싶으면 그때부터 해서 이제 자금들을 조금씩 늘리면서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위상단에 공일공 구육오 공삼공구라고 해서 정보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네, 여러분들에게 곧 무료로 급등할 코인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바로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